재판이 공개는 됩니다. 그래서 방청은 가능한 거죠. 그런데 뭐 촬영이나 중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원칙적으로는 그 허가가 있어야 됩니다. 또 재판장의 허가를 받아야 돼요. 그런데 이 허가를 촬영하고자 하는 사람이 허가를 얻도록 신청해야 되는데요. 그때 이 피고인, 재판을 받는 사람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걸 규칙을 바꿔서요. 예외적으로 이 피고인이 동의하지 않더라도 이제 그 촬영과 중계를 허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조건 재판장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이 뭐냐면요. 촬영 등을 허가하는 게, 허가함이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상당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할 수 있다. 결국 공공의 이익이거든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피고인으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유죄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법적으로는 무죄 상태예요. 무죄 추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재판 과정, 특히나 1심이기 때문에 최종심도 아니고 1심 선고를 중계했을 경우에는 박근혜 피고인에게는 굉장히 불이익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방금 공공의 이익이라고 했잖아요.
네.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 재판관이 자신이 공공의 이익에 부합된다고 하면 부합되는 거예요?
네, 재판장이.
굉장히, 굉장히 주관적인데요?
그런데 재판장이 그런 결정과 판단을 하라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예.
네.
그래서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렇게 공공의 이익 여러 사정 때문에 생중계를 하는데 지난번 이재용 부회장 재판 때는 여러 사정을 이유로 생중계를 안 했잖아요.
네. 네. 차이가 좀 있죠.
예.
유명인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굉장히 공통점이 있고, 그리고 또 검사의 입장에서 볼 때 공범관계라는 점도 뭐 동일합니다.
예. 예.
하지만 박근혜 피고인은 전 대통령이었습니다.
예.
반면 이재용 부회장은 뭐 모르는 사람이 없는 인물이지만 공직자는 아니었거든요.
어. 예.
그런 점, 더군다나 또 최순실 씨도 역시 마찬가지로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전직 대통령의 재판이라면 이거는 국민들이 알 권리다. 알 권리 충족을 위해 필요하다. 알 권리라는 게 이겁니다.
예.
결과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생생하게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는 선고 과정을 중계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볼 수 있겠죠.
아, 그때와 지금은 다르다?
일단 대상이 다르니까요. 사안이 다르죠.
이재용 부회장을 편드는 손수호 변호사.
<laughs>
<laughs>
대통령 국민들이 자기 투표권 행사에서 뽑은 인물이기 때문에 그 국민들이 내가 투표를 해서 뽑은 그 전직 대통령이 어떤 판결을 받는지를 한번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것도 의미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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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건 당연한 거고요. 이재용 부회장 같은 경우에도 공권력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자신의 이익을 쓰는데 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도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느냐 이런 의견도 있다라는 점에서.
저도 공개 촬영 찬성하는데 이제 그때는 왜 허용하지 않고 이번에는 왜 허용했냐, 그 차이를 좀 말씀드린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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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심 선고는 그러면은 어떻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출석하나요?
했으면 좋겠는데요.
예.
여전히 작년 10월이죠. 작년 10월 16일에 두 번째 구속영장이 발부된 이후에 그 항의 차원에서 재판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본인은 최근에 적어낸 의견서, 자필 의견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재판 거부하는 게 아니고 사법권 피하는 게 아니다. 건강 상태 때문에 못 나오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이번 선고에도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이 선거에 나오지도 않고 재판에 계속 불참하고 이렇게 되면 재판에 오히려 본인이 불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이런 전략을 구사하는 것 같습니까? 박 기자님.
처음부터 이 뭐 사법부를 믿지 못한다라는 그 신호를 계속 보냈기 때문에 뭐 갑자기 또 재판에 나올 경우에 그 나름대로 정말 전략인지 아니면 정말 그 마음이 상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감정 표현을 한 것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쭉 유지해왔던 것이 갑자기 바뀐 것도 또 본인 입장에서는 맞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네.
그리고 또 할 말이 별로 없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저는 재판 초기에 직접 방청 신청을 해서 당첨이 돼서 가서 재판을 보고 왔습니다.
네. 예, 예.
그때 최순실 씨와 박근혜 전 대통령이 함께 이제 앉아서 재판을 받았는데 최순실 씨는 굉장히 적극적이었어요. 정말 귓속말도 많이 하고 또 이제 손짓도 많이 하면서 그랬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은 고개 한번 들지도 않고 옆으로 돌리지도 않더라고요. 그런 걸 볼 때 재판을 안 나온 거는 이제 작년 10월부터지만 그 전에도 사실 그렇게 결정 구체적인 그런 그 대응을 할 생각이 없었거나 또는 할 수가 없었던 것이 아닌가.
예. 예. 예.
그렇다면 이번에도 재판에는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안 할 것 같다.
네.
근데 손수호 변호사 그 재판 방청 한번 간 거 가지고 굉장히 우려먹네요.
네. 네. 왜냐면 가본 사람 별로 없습니다.
<laughs> 이 방송 저 방송에서 꼭 그 얘기를 하네요.
네. 네네.
<laughs> 그래요.
그럼요. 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일단 예측은 조금 마지막 질문으로 하기로 하고요. 박 전 대통령 본인이 출석하지 않아도 선고는 내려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원칙, 이게 피고인의 출석권이라고 해요.
예.
그래서 재판에 출석할 수 있는 권리인데, 하지만 피고인이 나오지 않더라도 재판 진행 가능하고요. 예외적으로. 그리고 또 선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설령 이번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피고인으로서 재판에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선고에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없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예측 한번 갑시다. 어느 정도 선고가 내려질까? 검찰은 30년 구형했죠?
네, 저부터요?
아니, 법조인은 맨 마지막에. 네. 예. 박 기자님.
최순실 씨가 20년형 받았죠.
네. 네.
예, 최순실 씨보다는 더 받지 않을까.
그건 누구나 예측 가능한 거 아니겠어요?
<laughs>
뭐 그런 얘기 해달라고 지금 제가 전문가를 부른 게 아니에요.
아, 숫자를 찍어야 됩니까?
예. 예.
네, 30년 그럼 일단 찍겠습니다. 네.
30년, 30년 구형에 30년 판결. 자, 법조인.
네. 구형보다 최순실 씨는 조금 낮게 나왔죠.
예.
네, 그래서 저도 이번에 뭐 많은 그 변호사들이 25년형을 예상하는데, 하지만 구형대로 저도 30년 선고에 한 표 던지겠습니다.
25년형? 그렇습니까?
네.
30년. 이렇게 똑같으니까 내기도 할 수도 없고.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지켜봐야 되는데 언제 열리는 거죠?
네?
언제 열려요,
금요일입니다.
이번 주
재판?
금요일.
금요일.
금요일 오후 2시 10분입니다.
제가 마지막에 1심 끝나고 이제 2심까지 가고 이거는 어떻게 시간이 꽤 걸리겠죠.
네.
결정날 때까지.
그런데요. 이제 그 재판 과정에서 2심에서도 구속 기간이 이제 그 총 6개월이기 때문에요.
예. 예.
그 안에 2심 재판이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1심 선고 오는 6일에 열리죠. 국정농단 사건 1심 선고 공판이 6일인데 법원이 선고 공판을 텔레비전 생중계를 허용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지난해 대법원이 주요 사건의 1, 2심 선고를 생중계할 수 있도록 내부 규칙을 만들고 나서 첫 번째죠.
첫 번째죠.
이제까지는 법원에서 생중계가 한 번도 없었던 거죠?
원래 뭐 생중계 할 만한 사건이 이재용 부회장이 있었고, 그리고 최순실 씨 있었죠.
네.
그리고 이제 이명박, 죄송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인데, 이게 이제 원래 피고인이 no하면은 재판장이 이제 공공의 이익을 가지고 판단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피고인의 불이익과 공공의 이익 중에서 어느 것이 이제 크냐 비교 역량하는 건데, 쉽게 말씀드리면 재판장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네.
예. 뭐 공공의 이익이란 게 뭐 사실은 뭐 이재용 부회장 공공이익 없으니까 있잖아요. 그런데 아마 그때는 다 불허하고, 물론 이재용 부회장 재판부는 다릅니다. 최순실 씨 재판부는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부와 같죠.
예.
그러니까 이 재판부 입장에서 최순실 씨의 경우에 생방송을 불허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을 허용한 이유는 전직 대통령 때문에 그럴 거예요. 아마 공적인 영역이 최순실 씨보다는 박근혜 전 대통령 사건은 거의 동일하지만 막대하게 더 크다고 보는 거죠. 어쨌든 전직 대통령이었고 최순실 씨는 어쨌든 완벽한 그냥 사인이 아니겠습니까? 일반인 아니겠습니까? 뭐 이재용 부회장도 그렇고요.
네.
뭐 어쨌든 재벌 회장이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 두 사람에 대해서는 불허가 된 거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완벽한 공인이기 때문에 공적이 크다고 본 거겠죠. 근데 이런 흐름으로 가면 올해 말 내년 초에 이명박 전 대통령 선거도 아마 생중계가 되겠죠.
네. 근데 공교롭게도 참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동안 주요 사건의 그 선고 공판에서 선고 공판에 그 피고인이 출석한 재판은 TV 생중계를 안 하고 <laughs> 출석 안 할 게 거의 분명해 보이는 재판은 TV 생중계를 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뭐 나올지 안 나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근데 이게 약간 그 뇌물죄 재판이 연결돼 있잖아요. 근데 그동안의 상황을 보면 뇌물죄 재판이나 특활비 재판은 조금 집중해서 하려고 했던 상황들이 있고 28일인가 29일 날 그 변호인이 얘기하면서 아, 우리가 이 재판을 거부하고 있는 게 아니다.
예. 예.
정치투쟁이 아니다.
네.
우리는 건강상의 문제로 진짜 못 나고 있는 거다라고 하는 말을 굳이 3월 말에 할 필요성이 있었을까. 근데 그런 걸 고려해 보자면 앞으로는 좀 어느 정도 상황이 되면 뭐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걸 좀 전제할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여기 생중계 된다는 걸 이미 다 알 텐데 이후의 상황에서 여기서도 안 나오면 진짜 국민들로부터 특히나 지지자로부터도 더 실망스러운 모습이 많을 것 같아서 저는 만약에 저라면 나가서 좀 최후 진술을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
근데 안 나갈 거예요.
선고 공판 최후 진술이 없죠.
선고니까 최후 진술 없고, 예.
없으니까 가만히 앉아 있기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안 나가겠네.
가만히 앉아 있는 거죠. 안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도 뭐 아니 재판 과정 사실 과정 중요하잖아요. 본인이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그때 안 나온 사람의 마지막 결과 들어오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올 거고. 글쎄요. 근데 뭐 아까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 왜 피고인이 나온 거는 안 나오고 뭐 이런 말씀이신데 근데 이게요 재밌는 게 이게 방송사 카메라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방송사 카메라만 들어가면 방송사 카메라를 여러 샷을 통해서 뭐 피고인 얼굴도 잡고 검사 얼굴 잡고 막 이럴 텐데 예, 들어가면 아, 뭐 기가 막히게 찍을 겁니다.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찍을 수 있는데.
방청석도 한번 찍어주고 뭐 이럴 텐데 또 방청 아 그래요, 맞아요.
저거죠. 뭐 헌재 결정된 날 그날 중계하는 거랑 마찬가지죠.
예. 그런 것처럼 아마 카메라 재판부 재법정 뒤에서 법원 카메라 찍는 거니까 재판장 얼굴만 원샷으로 딱 잡고 재판부 그렇게 하고 그 화면을 이제 방송사 받아서 중계하는 것이거든요.
뭐. 네.
그러니까 사실은 드라마티컬 하면은 나오진 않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은 이게 생중계 안 된다고 그래도 우리가 그 결과를 아는데 하등의 지장이 없어요. 우리 이재용 부회장 선고 때랑 최순실 선고 때 보셨잖아요.
하등의 지장이 없네요.
법조 기자들 다 들어가가지고 실시간으로 밖으로 이제 내용을 쳐서 그냥 타이핑해서 보내면 바로 또 생방송에서 하지 않습니까?
타이핑하니까.
이게 저희 때는요.
예.
저희 법조 나갈 때는 그런 거 하면은 기자들을 한 10명을 투입해가지고 순서대로 10분씩 듣고 뛰어나와요.
예. 예.
<laughs> 그랬는데 요즘은 <laughs> 카톡이 생기는 바람에
그렇죠.
아.
예.
뛰어나올 필요도 없이 실시간으로 이게 가능해져서 굉장히 달라진 건 사실입니다. 근데 어쨌든 어떻게 보세요? 이 주요 사건의 그 선고를 생중계할 수 있도록 한 내부 규칙 이제 드디어 처음으로 시행이 되는 건데 전체적으로 장점이 크고 공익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이 크다고 해서 이제 도입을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저는 뭐 사실은 뭐 장단점이 그렇게 뭐 별 없어 보이는.
그래요?
왜냐면 어차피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요새 취재 환경이 워낙 좋아져서 공개 안 한다고도 실시간 다 알거든요.
네.
인터넷 바로 또. 그러니까 뭐, 예.
그래서 어떻게 말하자면 사실은 피고인의 얼굴 표정 보자는 거에 면이 있어요.
예, 그건 거고요.
예.
예, 그러니까 공개 안 한다고 해가지고 국민의 알 권리가 제한되는 것도 아니고 반대로 공개한다고 해서 그러면은 피의자의 어떤 인격권이 침해되느냐.
예. 그러니까.
아니 주요 사건의 피고인이죠. 피고인 누군지 얼굴 다 알고 신상 공개 다 되는데 재판부 재판 선고받는다 얼굴 한번 찍는다고 그 사람의 인격권이 뭐 그렇게 뭐 사실 줄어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번은 공개하든 안 하든 뭐 장점이고 단점은 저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보는데 어쨌든 이번에 역사상 처음으로 선고하게 된 거 뭐 그런 의미가 있죠. 근데 사실은 예.
근데 뭐 이 건만으로 보면 뭐 그럴 수 있는데 사실은 제도라는 게 하다 보면 이제 선례를 만들고 이게 점점 더 확장돼 가는 거잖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 이제 공인이니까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부터 시작한 거지만 다음에 이게 좀 숙성되면 아 재벌 총수도 하고 뭐 또 관계자도 하고 이제 하는 일들이 벌어질 거고 또 좀 시간이 지나면 선고만 하지 않고 다툼이 있는 것도 또 중계하고 하는 일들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처음에 지금의 상황에서 당장 의미성이 높냐 안 높냐를 넘어서서 재판부가 그런 걸 좀 열어줬다는 것 자체, 그게 충분히 의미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진짜 중요하려면 주요 쟁점 기일 같은 그게 사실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두 분 방금 말씀하신 게 그건데 사실은 보고 싶은 거는 선고가 아니거든요.
선고보다. 예. 그렇죠. 그 <laughs> 주요 쟁점, 아마 주요 쟁점, 주요 증인이 나오는 날, 예를 들어 박근혜 전 대통령 피고인데, 예를 들어서 뭐 증인으로 뭐 최순실 씨가 나왔을 때 그런 장면, 그게 사실은 중요한 건데, 예.
예. 그렇지. 그리고 변호인 측과 검찰 측의 그 치열한 그 법리
예.
그렇죠.
공방이 벌어지고 뭐 이런 걸 보고 싶은 건데
예. 그걸 보고 싶은 거죠. 뭐 선고야 뭐. 근데 이제 그거는 법원에서 굉장히 고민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이제 보도가 되면 재판이 왜곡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재판부 입장에서 보면.
그걸 아무래도 걱정을 하겠죠.
그래서 예.
예상 형량은요? 6일. <laughs>
<laughs> 아이고 저기 6일날 제가 또 금요일날 출연하죠.
그렇죠.
결과가 그날 제가 또 나오네요. <laughs> 한 저기 최순실 씨가 20년 나왔죠.
예.
25년 구형에서 20년 나왔잖아요.
네네.
박근혜도 30년 구형했잖아요.
네.
한천 25년 봐요.
25년.
예.
좋습니다.
예, 유죄가 나오는 거는 왜냐면 재판부가 똑같아요.
예.
최순실 씨 재판부랑 똑같은데 대부분 공범인데 똑같은 거 최순실 씨 유죄인데 박 전 대통령 무죄 나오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대부분 유죄 나오는 건 뭐 명확하나 한데 재판부도 또 동일하니까 이제 형량인데 저는 최순실 씨보다 좀 더 높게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저기 그때 김수현 부장판사가 최순실 씨 그 양형 이유 읽을 때 제가 들어보면 이 건에 대해서 그렇죠.
훨씬 더 무겁게 생각하죠.
예. 이 최종 결정권 어쨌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없었으면 최순실이 할 수 있었겠니? 이 시각으로 가지는 것 같아서 그렇다고 보면 저는 더 높게 한 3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laughs> 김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30년.
30년 그냥 구형대로.
예. 예.
근데 예, 구형대로 30년 또는 25년이면은 혐의의 거의 대부분이 인정이 된다는 거고 그렇게 되면 이재용 부회장 2심 재판에도 영향을 미치겠네요.
저는 25년 그러니까. 예. 저는 25년. 예.
그러니까 일단 1심 재판으로만 보면 이재용 1심 때도 다 인정한 거였잖아요.
이정.
이 죄에 대해서.
예.
최순실 다 인정됐고 이 재판부가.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 모든 것에 대한 주범으로서의 역할은 다 들어가는 거니까 뭐 그 이후에는 2심 재판 이재용 2심